호주의 전쟁 준비 하명호 칼럼. 호주 군대가 십여 년 전 오만 명이었던 것이 지금은 칠만 이천 명이 되었고 계속 젊은이들이 군대에 입대할 것을 권하고 있다. 국방예산이 지엔피의 이 퍼센트 정도가 현 정권이 배를 올려 사 퍼센트로 증가되었다. 국민들이 인플레이션 때문에 임금을 올려달라고 해도 이를 무시하고 국방비는 현 노동당 정부가 급히 올렸다. 별안간 미국, 영국, 호주가 포함한 AUKUS 군사동맹을 체결하고 생각도 안 했던 핵잠수함을 구입한다는 것이다. 세계 핵잠수함을 가진 나라는 일곱 나라다. 호주의 국방력이 밑바닥에서 칠 위로 부상한 것이다. 일본의 구상이기는 하지만 인도, 호주, 일본, 미국 등 네 개국이 우선 Quad란 이름으로 군사동맹을 맺고 중국을 포위하자는 것이다. 이를 중심으로 아시아의 나토 기구를 만드는 시작이란다. 이 모두가 중국의 팽창을 막아보자는 안이다. 중국은 너무 빠르게 경제적으로나 군사적으로 확장을 서두르고 있다. 이천이십일 년 국방 예산액이 미화 이천이십구억, 일본 오백오십억 불, 한국 사백팔십억 불이다. 중국은 육군 구십칠만 명, 주력 해군 함정 삼백사십 척, 공군 전투기가 이천팔백 대와 핵탄두 사백 개를 가지고 있고 이천삼십오 년까지 핵탄두를 천오백 개로 증가시킬 예정이다. 경제력에 힘입은 중국은 금년도 예산은 크게 올려 삼천억 불이 되었고 미국은 팔천백칠십억 불이다. 미국은 세계 전체를 커버하는 국방 예산이지만 중국은 아시아 태평양에만 투자하는 국방 예산이다. 거기다가 전주 중국 양회서 시진핑 총통이 세 번째 임기를 인정해줘 오 년간 더 정권을 장악하게 된다. 임기 중에 대만을 수복하기를 원한다면 적어도 삼 년 안에 중국이 대만을 공격하게 될 것이다. 이미 중국의 막강한 화력이 미군 주둔지인 오키나와 괌도도 등의 미사일망을 설치해서 앞으로 더 이상 미군이 머물 기지로서 위험하다. 그래서 군대는 물론 중요 기지를 중국과 거의 오천 킬로미터 떨어진 호주 북방 다윈 지역의 군사상 주요 무기며 비행기를 옮겨놓았다. 군인도 이십만 명 이상 상주하고 있고 거기다 장거리 미사일도 설치되어 있고 최신의 비행기도 이미 와 있다.
더욱이 과거 러시아까지 비밀을 탐지했던 파인캣 미군 기지도 업무를 담당하고 있으니 이 지역이 중국 표적이 될 수밖에 없다. 중국이 대만을 공격하여 점령한다면 세계 지엔피의 오십 퍼센트를 가지고 있는 아시아 지역은 큰 위협을 당하게 된다. 특히 중국과 백육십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 일본의 위협이 대단히 크다. 이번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전쟁을 볼 때 오히려 나토에 가입을 서두르는 나라는 러시아라는 큰 대륙에 인접했던 국가들이다. 미국은 아시아 지역에 나토 같은 군사기구를 창립하고 전쟁의 부담을 덜어보자는 구상이다. 인도태평양 국가연합이 주가 되어 일 인 독재를 대항하는 민주세력을 규합한다면 아시아 국가들도 중국의 침략을 대항하기 위해 인도태평양 국가기구에 가입되면서 성공될 수 있다. 그러나 이 안을 철저히 수행할 수 있는 국가는 호주와 일본이다. 호주는 미영의 형제국가로서 그간 아시아에서 미국의 대신 역할을 잘 담당해 왔으며 일본 역시 천구백사십오 년 전쟁 패한 후 미국에 대해 no라는 이야기를 해보지 못한 순종의 나라이기 때문에 미국은 원래 일본의 군대가 없을 때부터 일본 자위대에게 과거 소비에트 공화국 잠수함 남하를 늘 주시하도록 지켜온 나라이다. 그래서 호주와 일본, 인도 및 미국이 가입되어 있는 쿼드 조약을 위해 미국은 육십일억 불 예산을 올려 구십일억 불로 하였는데 주로 해저지뢰 중국 배를 파괴할 수 있는 토마호크 미사일을 많이 구입한다고 한다. 그러나 쿼드가 성공하기에는 상당한 기간이 필요하다. 그 전에 내려놓은 중국 세력을 막기 위해서는 우선 미국과 호주, 뉴질랜드가 협정한 안작 동맹이 있으나 뉴질랜드가 천구백팔십 년 미국 핵잠수함 입항을 거부하고 근래는 중국과 잘 지내고 있어 뉴질랜드를 빼고 대신 브렉시트로 유럽에서 제외된 영국이 가입되어 아쿠스 조약을 만들었다. 우선 호주를 아시아의 강한 국가로 등장시키기 위해 미국이 아끼던 핵잠수함 팔 척을 구입하기로 하였다. 길이 백십오 미터이며 백삼십이 명이 탑승한다. 무기도 삼십칠 개의 어뢰와 가장 강한 토마호크 미사일도 있다. 바다의 저항을 피하기 위해 모든 무기는 무기고에 저장된다. 속력은 매시간 사십육 킬로미터로 달린다. 중국과의 전쟁을 위해 동진하에 남진하에 상주하게 된다. 한 대당 미화 삼십육억 불이고 호주불은 오십오억 불이다. 삼십삼 년간 사용이 가능하다. 이천삼십 년부터 사게 된다. 구천억 불 계약으로 프랑스에서 핵잠수함이 아닌 일반 잠수함을 구입하기로 하였으나 영국의 공고로 전 스코트 모리슨 수상이 임의로 프랑스와 잠수 계약을 파기함으로써 프랑스와 호주와의 외교적 마찰이 심했다. 션 알바니즈 수상이 프랑스를 방문하고 손해배상을 해주고 사과하여 다시 태평양에서 프랑스와 호주는 좋은 관계가 되었다. 감사합니다.